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창원시장을 제외한 경남의 열일곱 개 시장 군수들이 안상수 시장이 힘을 쏟고 있는 창원광역시 추진을 정면으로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광역시 승격을 둘러싼 경남도와 창원시의 갈등이 경남 전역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먼저 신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창원을 광역시로 승격하는 문제는 안상수 시장의 공약이자 창원시의 역점 추진 사항입니다. 광역시 승격을 위한 범시민 추진협의회가 올 초 출범한 데 이어 차기 정권에서 광역시 승격이 국정과제에 포함될 수 있도록 구체적인 계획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광역시 승격은 창원의 대박입니다. 어, 왜냐하면은 창원은 지금 이미 광역시 수준입니다.
네.
창원 광역시 승격을 위한 움직임에 경남도 내 열일곱 개 시장 군수들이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광역시 승격은 상생발전이 아니라 이기적인 형태로 다른 시군 발전까지 위협한다는 겁니다. 한편으론 광역시를 추진하면서 천문학적인 규모의 예산을 경남도에 요구하는 창원시의 행동도 이해하기 힘들다고 쏘아붙였습니다.
창원시가 계속 광역시 승격을 추진한다면은 창원시에 대한 모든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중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에 대해 창원시는 광역시 승격은 경남도와 열일곱 개 시군이 동반 성장할 수 있어 크게 우려할 필요가 없다며 광역시 추진 의사를 확고히 했습니다. 광역시 승격과 관련된 갈등이 경상남도와 창원시를 넘어 경남 전 지자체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